근데 제가 좀 의문점이 좀 몇 가지가 생겼습니다. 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 하정우 씨는 드라마를 안 하겠다 했단 말이에요.
네. 어, 네.
장독대 뚜껑론이 뭐예요?
음. 그때 프라연인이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생각했던 거와 달리 너무나 빨리 인지도를 갖게 됐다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프라연인을 통해서. 근데 그게 좀 쑥스럽더라고요. 근데 그때 드라마가 방영이 됐을 때가 또 용서받지 못한 자가 개봉이 됐던 시기였고, 용서받지 못한 자를 일 년을 촬영하고 또 일 년의 어떤 기다림 후에 개봉을 한 그것이, 아, 이거는 내가 뭔가 수고했다라고 충분히 자부해도 되는 부분이었는데 드라마는 좀 아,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아하.
그래서 방송국에서 드라마 제의가 왔을 때 결정을 못 하겠더라고요. 네.
음.
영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영화 쪽에서 차근차근 밟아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확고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조금 더 장을 묵혀야겠다라는 신, 심정으로 그 장독대 뚜껑을 열지 말자, 쉽게 싸게.
좀 더 묵은 걸 내놓자.
그래서 장독대 뚜껑론이라고. 그 시작을 천천히 해야 저점 다지기를 충분히 해놔야 나중에 어떤 그런 힘이 떨어졌을 때 어, 좀 천천히 내려올 수 있겠구나.
네네. 그러면은 지금은 그 장독대 이론에
네.
네.
장독을 이제 열었습니까? 아직 안 열렸습니까?
뭐 열었다 닫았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열었다.
네.
<laughs>
<laughs> 아직은 뭐 완전히 네, 개봉할 때는 아닌 것 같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된장찌개, 된장찌개 끓일 때는 좀 퍼냈다가 다시 닫았다가,
네. 네, 다시 닫았다가.
아, 그, 그러면
아, 아직도 그러면 숙성이 되고 있는.
네.
아,
음.
그렇다면 드라마 제의가 지금 만약에 들어온다. 너무 좋은 작품이다.
네. 네.
그러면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그러니까 현재로선 영화 촬영을 하는 그거를 꺾을 수 있을 만큼의 파워풀한 드라마가 온다면
네.
전원일기 같은 건 어때요?
그거를 그쵸, 한 이십 년을 보장받는 거니까 어, 그것도 한번.
<laughs>
예.